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심중에 넘치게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. 또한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우리 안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. 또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사랑과 능력과 절제하는 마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아니라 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우리로 하여금 매일매일 우리 몸이 이 세상과 경험하며 살아갈 때마다 다른 라이프 스타일이 드러나도록 해 주시는 것입니다. 아멘. 하나님에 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갈급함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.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하나 되고자 하는, 즉 내가 하나님